자, 일 번 다음 값을 잘못 구한 것은 일 번의 루트 십일의 제곱은 십일 맞죠? 그 다음에 이 번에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육의 제곱. 자, 음수는 마이너스 기호는 자, 제곱 안에서는 뭐 아무 의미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분의 육 그대로 나오는 거 맞습니다. 그 다음에 팔십일분의 십육의 루트 씌우면은 자, 이건 <clears throat> 구분의 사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사가 되겠죠. 자, 삼 번을 잘못 구한 걸로 보면 되겠네요. 이 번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에이 마이너스 비가 음수, 그 다음에 에이비가 음수 그랬어요. 자, 에이비가 음수란 얘기는 어, 부호가 둘의 부호가 반대라는 얘기죠. 하나는 음수이면 하나는 양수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데, 자, 에이 마이너스 비가 음수니까 에이가 비보다 지금 현재 작은 거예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음수, 둘 중에 하나는 양수가 돼야 되려면은 에이가 음수고 비가 양수가 돼야 되겠죠. 자, 왜냐하면은 자, 비가 에이보다 더 크기 때문에 에이가 음수, 비를 양수로 봐야 돼요. 자, 그러면은 루트 에이제곱 마이너스 루트 비제곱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먼저 루트 에이제곱 요거, 자, 루트 에이제곱은 에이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에이로 나오겠죠. 그 다음에 루트 비의 전체 제곱이에요. 자, 전체 제곱 같은 경우는 이 안에 있는 숫자 그냥 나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비의 제곱 역시 그냥 이비의 제곱하고 같은 겁니다. 근데 비가 양수기 때문에 어, 역시 그냥 나오죠. 요 앞에 마이너스는 원래 있던 거니까 마이너스 이비. 그 다음에 요거 이에이 마이너스 비인데, 자, 이에이 마이너스 비 자체가 음수죠. 왜냐면 에이가 비보다 작, 작기 때문에 어, 음수로 작아요. 거기다가. 그래서 이에이는 음수, 비는 양수, 즉 음수에서 양수를 뺀 거니까 음수가 될 수밖에 없죠. 따라서 마이너스 붙어서 이에이 마이너스 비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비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비가 되니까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이비가 답이 되겠죠. 답은 일 번. 자, 루트 이십사 엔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n의 값은, 자, 루트 이십사 엔인데 이십사를 일단 소인수분해 해봐야 될 텐데, 이십사가 팔, 삼, 이십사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n 이런 형태가 됐어요. 자, 이게 루트 안에 있는 수가 제곱수가 돼야지 루트가 없어지면서 자연수가 될 수가 있는데, 제곱수가 되려면은 소인수분했을 때 지수가 전부 짝수가 돼야 돼요. 자, 지수가 전부 짝수가 돼야 되려면 n은, 자, 지금 현재 여기 보면은 이의 세제곱이죠. 지수가 현재 홀수예요, 홀수. 그래서 n에는 이가 지금 하나 있어야 되겠고, 근데 마찬가지로 삼도 지수가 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짝수가 되기 위해서는 n은 최소한 삼이 하나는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n이 뭐 여러 가지 값이 될 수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은 이 곱하기 삼, 이 하나랑 삼 하나 곱해진 숫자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육이 되겠습니다. 일 번이에요.
자, 그 다음 요거는 계산 문제 사 번인데 루트 A 꼴을 B 루트 C의 꼴로 나타낸 것은, 자, 루트 십팔은 구, 이, 십팔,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삼 루트 이가 되죠. 맞고, 그 다음에 루트 이십사, 이십사는 사, 육, 이십사. 중요한 건 이제 제곱수 곱하기 얼마가 되느냐 이건데 사를 바깥으로 빼면 이 루트 육 맞고요. 그다음에 루트 칠십이, 자, 칠십이는 삼십육 곱하기 이, 즉 삼십육이 제곱수죠. 육의 제곱이니까 육을 바깥으로 빼서 육 루트 이 맞고, 루트 삼십이, 자, 삼십이는 사의 제곱 곱하기 이예요. 즉 십육 곱하기 이니까 사를 역시 바깥으로 빼내서 사 루트 이 맞습니다. 자, 루트 이십칠은 이십칠 자체가 삼의 세제곱이죠. 그래서 삼의 제곱 곱하기 삼으로 볼 수 있으니까 삼 루트 삼이 돼야 됩니다. 이 루트 삼 틀렸어요. 그래서 답은 오 번입니다. 자, 오 번에, 아, 이건 이제 간단히 하는 문제죠. 요거를. 자, 팔 루트 이는 뭐 할 게 없으니까 그대로 두고, 삼 루트 오 역시 마찬가지. 자, 십팔은 구, 이, 십팔이니까 삼 루트 이로 보면 되겠고요. 이십은 사, 오, 이십, 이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 자, 이렇게 해서 어, 그 루트 부분, 즉 무리수 부분이 같은 것끼리 이제 계산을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팔 루트 이하고는 마이너스 삼 루트 이 계산을 하는 거고, 여기 삼 루트 오하고는 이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 요 부분을 갖다 같이 계산을 해주면 되죠. 그래서 어, 팔 루트 이랑 삼 루트 이 빼면 오 루트 이, 삼 루트 오, 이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 하면은 삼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오니까 사 루트 오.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A 값은 어, 오, 그 다음에 B의 값은 사 이렇게 되니까 A 플러스 B는 오 플러스 사, 구가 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이죠. 육 번 다음 중에서 옳은 것은, 자, 구는 삼의 양의 제곱근이다. 아니죠. 삼은 구의 양의 제곱근이죠. 그 다음에 이 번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이십오의 음의 제곱근이다. 이, 마이너스 이십오가 아니라 플러스 이십오의 음의 제곱근이고, 삼 번 양수 A의 제곱. 자, 이 말을 좀 헷갈려 했었, 했었던 걸로 내가 기억하는데, 양수 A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맞아요. 여기 안에 들어간 숫자는 일단은 양수밖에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영 이상. 음. 제곱근 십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일이 아니라 이렇게 제곱근이란 말이 앞으로 나오면 이건 그냥 루트 십일만 얘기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루트 마이너스 칠의 제곱의 제곱근은 칠이다 그랬는데, 자, 이거는 루트 마이너스 칠의 제곱은 칠이죠. 그렇죠? 루트 마이너스 칠의 제곱은 칠이에요. 그래서 칠의 제곱근을 물어보는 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이 돼야 되죠. 그래서 지금 맞는 것은 삼 번 하나밖에 없어요. 칠 번 다음 중에서 A는 루트 이, B는 루트 삼일 때 루트 사십팔을 에이비를 써서 나타내봐라 이건데, 자, 루트 사십팔, 자, 이건 이제 빨리빨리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데 십육 곱하기 삼으로 볼 수 있죠. 자, 십육은 이의 네 제곱 삼 이렇게 되니까 루트를 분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분리가 되겠고, 자, 이게, 이게 이제 네 제곱이 여기 보면은 루트 안에 이렇게 있는 건데 이거를 바깥으로 빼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루트 이의 네 제곱이니까 a의 네 제곱 곱하기 b, 요걸 찾으면 되겠죠. 답은 사 번. 자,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모양. 자, 이거 교과서에 있는 문제인데 숫자를 조금 바꿨어요. 색종이를 각변의 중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 모양으로 접어나갈 때라고 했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면적이 이분의 일 배, 즉 반으로 계속 줄어나간다는 거죠. 지금 일 단계에서 보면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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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서 이 부분이 사라지는 거니까 전체 면적의 반밖에 안 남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일 단계에서 이 단계 넘어갈 때도 역시 면적이 이분의 일 배, 반으로 줄어든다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정사각형 면적이 사십의 제곱이니까 천육백 제곱센티미터였을 거예요. 근데 일 단계를 지나면 팔백 제곱센티미터 반씩 줄여나가는 겁니다. 자, 이 단계에서는 또 반으로 줄여나가니까 사백, 삼 단계에서는 또 반, 이백, 사 단계에서는 또 반으로 줄어드니까 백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사 단계에서는 백 제곱센티미터예요. 정사각형인데 면적이 백 제곱센티미터니까 한 변의 길이는 루트 백, 즉 십 센티미터가, 아이고, 십 센티미터. 자, 요게 답이 되겠죠. 답은 이 번입니다. 팔 번이고 그다음에 구 번. 자, 다음 그림은 넓이가 각각 사 제곱센티미터, 오십 제곱센티미터, 이십 제곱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모양의 색종이를 이어붙인 것이다. 이 색종이로 이루어진 도형의 둘레 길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어지는 이 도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는 겁니다. 자, 요게 역시 이제 학교, 아, 저기 교과서에 있는 문제에서 숫자를 살짝 바꾼 건데, 각 변의 길이를 먼저 구해보면은 얘는 이 센티미터 나올 거고 얘는 요만큼이 루트 오십 센티미터 나올 거예요. 즉 오 루트 이 센티미터. 자, 얘는 루트 이십이 될 테니까 사, 오, 이십에서 이 루트 오 센티미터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좀 제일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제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여기를 조금 두껍게 한번 색칠을 해볼게요. 빨간색으로. 자, 이렇게, <laughs> 어, 이게 너무 두꺼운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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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빨간색으로 색칠한 부분을 보면은, 어, 이거가 가운데 있는 여기 요 정사각형의 그냥 둘레의 길이랑 같은 거죠. 그래서 가운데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로 계산을 해보자면은 오 루트 이의 네 배. 자, 지금 빨간색으로 지금 칠한 부분이에요. 오 루트의 네 배가 이제 되겠고, 그 다음에 어, 다음에 이제 그냥 이제, 어, <laughs> 색깔 안 바꾸고 할게요. 자, 요 부분, 요 부분하고 요 부분. 자, 요 부분은 이가 이제 두 개가 되겠죠. 이 곱하기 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부분하고 요 부분. 자, 이거는 이 루트 오가 역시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사, 오, 이십 루트 이 플러스 이, 이, 사 플러스 사 루트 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센티미터. 그러면은 사 플러스 이십 루트 이 플러스 사 루트 오, 삼 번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십 번. 자, 다항식 이것의 인수인 것을 모두 찾으면 그랬어요. 자, 인수는 인수분해 돼 있을 때 각각 이제 곱해진 식들 하나하나도 다 인수고 걔네들끼리 조합해서 곱한 어떤 식들도 다 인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의 인수는 자, 엑스 마이너스 이 인수 되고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도 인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랑 이엑스 플러스 일을 곱한 것도 되고, 아, 이엑스 플러스 일 단독으로도 당연히 되죠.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하고 이엑스 플러스 일을 곱한, 즉 식 전체도 인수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인수인 것을 모두 찾아주면 일단 디귿번 가능하겠고, 리을번 가능하고, 이엑스 플러스 일 가능하고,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이엑스 플러스 일 있죠. 여기 비읍. 그래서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 다음 계산할 때 가장 알맞은 곱셈 공식 혹은 인수분해 공식이 짝지어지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지금 일 번은 백이의 제곱이니까 백 플러스 이의 제곱으로 계산한다는 거겠죠? 어, 맞아요. 이건 맞고, 그다음에 얘는 이백 플러스 이에다가 이백 마이너스 이를 곱한 걸로 할 수 있으니까 합차 공식 맞아요. 그 다음에 얘는 오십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십일 곱하기 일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얘는 자, 완전 제곱식이죠. 오십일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는 완전 제곱식 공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죠. 자, 사 번 역시 합차 공식이고 오 번은 지금 좀 잘 안 보이는데 이 부분만 다시 한번 써보면 팔십일은 구의 제곱, 그다음에 십육은 사의 제곱이에요. 그 다음에 칠십이, 가운데 있는 칠십이는 이 곱하기 구 곱하기 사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완전 제곱식 공식이 맞아요. 자, 십일 번 답은 삼 번입니다.
자, 그다음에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k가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k를 인수분해했을 때 x 플러스 a, x 플러스 b로 된대요. 자, k가 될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는 무엇이냐라고 하는 건데, 자, 일단 k는 a 곱하기 b가 되겠고 팔은 a 플러스 b가 되겠죠. 자, 이게 정수란 조건이 없으면은 a, b가 될 수 있는 값이 무수히 많이 나오는데 지금 정수란 조건을 줬어요. 그래서 a 플러스 b가 팔이니까 뭐 일 더하기 칠이라든지 이 더하기 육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자, 해보자는 거죠. 삼 더하기 오, 사 더하기 사 이런 식으로. 뭐 뒤로도 이제 더 나오는데 어차피 곱은 똑같이 나올 테니까 요거에서만 따져볼게요. 자, 일 더하기 칠이면 a 곱하기 b가 칠, 이 더하기 육이면은 a 곱하기 b가 십이, 삼 더하기 오면 a 곱하기 b가 십오, 사 더하기 사면은 a 곱하기 b는 십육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십육이 가장 큰 값이 되겠습니다. 오 번이에요. 그다음에 십삼 번 이것이 두 해의 비가 이 대 삼일 때 수 a의 값을 모두 구해 더한 것은 얼마냐라는 건데, 이거 좀 질문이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 그래서 두 해를 비례상수 k를 써서 이 케이랑 삼 케이로 이렇게 둘게요. 그러면 자, 두 개의 해를 갖는 이 차 방정식 이렇게 작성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걸 전개를 해봅시다. 마이너스 오 케이 엑스 플러스 육 케이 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고, 자, 여기서 이제 계수 비교를 할 거예요. 자, x의 계수랑 요 마이너스 오 케이가 같다라고 놔둘 거고, 상수항 육의 a 플러스 사랑 육 케이 제곱이 같다 이렇게 놔둘 거예요. 즉 마이너스 오 케이는 오의 a 플러스 이, 그 다음에 어, 육 케이 제곱은 육의 a 플러스 사. 자, 이렇게 놔둘 건데, 자, 이 식을 갖다가 먼저 간단히 해보면 마이너스 k가 a 플러스 이, 양변을 오로 나눠서 이렇게 되겠죠. 즉 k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예요. 그러면 이 밑에 식에서는 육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육의 a 플러스 사가 되겠고, 자, 육 지워지고 제곱하면은, 자, 제곱 안에서 음수는 뭐 의미가 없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사가 이제 지워지죠? 그럼 a제곱 플러스 삼 에이는 영이 되니까 a로 묶어내면, 자, 그래서 a는 영 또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는데, 자, 지금 a의 값을 모두 더하라 그랬으니까 영하고 마이너스 삼을 더해서 답은 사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십사 번 이 차 방정식 이것의 해가, 아, 이거는 근의 공식 쓰라는 얘기죠. 그래서 요 식에서 바로 근의 공식을 적용을 해볼게요. x는 이 에이분의 마이너스 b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곱하기 삼 곱하기 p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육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 마이너스 십이 피예요. 자, 그래서 이거랑 이제 비교를 해보면 될 텐데, 자, Q 값이 먼저 간단하게 구해지죠. 자, Q 값은 마이너스 삼. 그다음에 루트 안에 구 마이너스 십이 피가 역시 루트 안에 있는 값 삼십삼하고 같아져야 되니까 십이 피는 마이너스 이십사. 따라서 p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피큐를 합치면은 마이너스 오, 이 번이 답이죠. 자, 십오 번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인 끈을 잘라서 크기가 다른 두 개의 정삼각형을 만들려고 한다. 두 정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사 대 삼이 돼야 된대요. 자, 넓이 비가 이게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건데 사 대 삼이면 자, 정삼각형 두 개는 서로 닮은 꼴이라고 봐야 되니까 변의 길이 비는 자, 이것에다가 각각 루트를 씌운 비율이 나오죠. 즉 루트 사 대 루트 삼, 즉 이 대 루트 삼으로 길이 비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렇죠? 자, 이 대 루트 삼으로 길이 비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센티미터짜리 끈이 이렇게 있을 때 자, 이 대 아이고 루트 삼 <laughs> 비슷한데 이 대 루트 삼의 비율로 지금 가져가야 돼요. 자, 그래서 이쪽 길이를 내가 x라고 한번 놔둬볼게요. 그럼 얘는 이십사 마이너스 x가 되겠고, 자, 이거를 이제 그 비례식으로 세워보면 x 대 이십사 마이너스 x는 이 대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루트 삼 엑스는 사십팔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됩니다. 또 요거는 <laughs> 어, 그냥 뭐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하기엔 좀 그러네요. 그래서 어, 뭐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당연히 루트 삼 플러스 이의 x는 사십팔 이렇게 돼서 x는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사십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게 이제 긴 쪽 길이에요. 긴 쪽 길이니까 자, 유리화를 해서 이 플러스 루트 삼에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유리화가 되죠. 그런데 이거는 분모가 합차공식이니까 사 마이너스 삼 돼서 일 나오겠고 분자는 사십팔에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에요. 즉 사십팔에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지금 x의 길이죠. 사십팔에 여기다 쓸게요. 자, 근데 이거는 여기 x의 길이 전체를 지금 얘기하는 거니까 요걸 이제 그 뭐냐 삼각형으로 지금 정삼각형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값을 삼으로 한번 또 나눠줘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음, 그러면 삼, 일은 삼, 삼, 육, 십팔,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십육에 이 마이너스 루트 삼, 그러면 삼십이 마이너스 십육 루트 삼 센티미터가 답이죠. 어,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십오 번이었고 십육 번 일차함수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가 점 이것을 지나고 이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자, 점을 지난다. 자, 여기가 숫자가 됐든 문자가 됐든 일단 대입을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y좌표는 이에이 플러스 사, x좌표는 a 플러스 일 전개를 해보면 이 차 방정식이 보이죠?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은 영. 자, a 마이너스 육 아니지? a 마, 어? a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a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이가 일단 나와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보통 두 개가 나왔을 때 이런 식의 조건을 주는 거죠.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자, 그럼 일 차 함수를 빨리 그려봐야 되는데, 자, a가 삼이 되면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인데, 자, 이거는 기울기 삼, y절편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돼요. 자, 이 사분면 지금 보다시피 안 지나죠. 그래서 요게 답이에요. 삼이 답입니다. 자, 마이너스 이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이가 되면은, 어, 마이너스 이가 되면은 그래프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니까 이 사분면 여기 지나죠. 그래서 요건 답이 아니에요. 자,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사에 대해서 자, 이것의 값을 구하면 역시 교과서에 있는 건데 숫자 살짝 바꿔서 해봤어요. 자, 요거 에프 영 먼저 구해보면은 에프 영은 뭐 간단하게 마이너스 사 되겠고, 마이너스 삼에 f 마이너스 여기다가 이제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넣어서 다 계산을 해보면은 사, 이 마이너스 팔에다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그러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곱하기 어, 마이너스 십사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사, 십이, 삼, 일은 삼, 사십이가 되니까 삼십팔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그다음 십팔 번 어, 이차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 이것도 숫자 지금 살짝 바꿨는데 어, A점하고 B점의 좌표는 각각 마이너스 이 콤마 일, 이 콤마 일. 그 다음에 에이비의 평면 씨디의 길이가 요 길이 십육이래요. 그랬을 때 사다리꼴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면 그랬는데, 자, 이게 아랫변하고 윗변의 길이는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결국은 이 높이를 알아야 돼요. 자, 높이를 알려면은 C점의 Y좌표를 아는 게 지금 중요하죠. 요 점의 Y좌표. 자, C점의 Y좌표나 요 점의 Y좌표나 동일합니다. 그런데 자, 이차함수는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가 십육이라고 주어지면, 자, 여기 길이가 십육이라고 이렇게 주어지면은, 자, 여기는 반은 십육의 반인 팔이 나와줘야 되겠죠. 자, 팔이면 결국 C점의 X좌표가 팔이라는 얘기니까, 자, 요 팔을 갖다가 대입을 해서 C점의 Y좌표를 구할 건데, 아직 이차함수가 y는 에이엑스제곱에서 a를 몰라요. 그래서 a를 구하, 구하기 위해서 B점 좌표인 이 콤마 일을 대입을 해볼게요. 그럼 이 콤마 일을 대입하면은 a 곱하기 사가 일이 돼야 되니까 a 값은 사분의 일. 즉 이 함수는 y는 사분의 일 x제곱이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팔을 대입을 해보면은 사분의 일 곱하기 팔, 팔, 육십사니까 어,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C점은 팔, 십육이 되고 결국 요 점의 좌표가 십육이라는 얘기니까 높이는 십오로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사다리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자, 밑변의 길이는 어, 이 더하기 이에서 사, 윗변의 길이는 주어진 십육, 높이는 십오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약분해서 백오십오 번이 답이 돼요. 다음에 십구 번. 어, 어떤 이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성질이다. 이 이차함수의 식을 구하면 자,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다. 즉 뭐 이런 식으로 x축 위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꼭지점의 y좌표가 영이니까 기본적으로 식은 이렇게 생긴 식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니까 p값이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죠. 식은 a의 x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이 되겠죠. 네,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을 지난다. 자, 지나는 점은 무조건 대입을 하라 그랬어요. 자, y에 삼 들어가고 x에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은 a가 삼이 나오네요. 따라서 함수식은 삼의 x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삼 번이 답이 되겠죠. 다음 이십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두 꼭지점 에이디가 자, 요거 우리 교과서에 있는 문제인데 문제를 조금 많이 바꿔봤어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팔 엑스고 직사각형은 이런 식으로 지금 내접이 돼 있죠. 자, 그랬을 때 둘레의 길이가, 이거 좀 어려워요. 둘레의 길이가 가장 길 때 A의 좌표를 구하면 그랬어요. 자, 여기서 조금 확대를 해볼게요. 여기, 여기 축이 지금 정확하게 못 그리겠는데 가운데를 정확하게 진하게 그리면은 요게 x는 어 뭐냐, 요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의 전체 제곱 플러스 십육 이렇게 나올 테니까 x는 사가 지금 축의 방정식이 돼요. 자, 요, 요, 요 식이 x는 사예요. 그러면 B점의 좌표를 a, 영이라고 한번 놔둬봅시다. a, 영이라고 놔두면은 여기 길이, 이거 지금 너무 좀 작은데 여기 길이가 어, 사에서 a를 뺀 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 여기 길이가 사에서 a를 뺀 게 나올 거예요. 그럼 비씨 전체 길이는, 비씨 전체 길이는 사에서 a를 뺀 다음에 두 배를 해줘야 되겠죠. 자, 이게 바로 밑변의 길인데 둘레의 길이가 가장 길 때라고 했으니까 비씨의 길이랑 에이디의 길이를 더하면은 이의 사 마이너스 a의 두 배니까 사의 사 마이너스 a, 즉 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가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세로변, 요 길이를 갖다 이제 계산을 할 건데, 자, 이 길이는 요 길이 여기 길이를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 길이는 여기 보다시피 A점의 y좌표를 그냥 구하면 될 거예요. 자, A점의 y좌표를 구하면 되는데, 자, A점의 y좌표를 구하려면 우리 B점의 x좌표를 A라고 놔뒀으니까, 자, B점의 x좌표나 수직으로 올라와서 딱 닿아 있는 A점의 x좌표나 같을 거기 때문에 A에다가 아, x에다 small a를 대입해서 y값을 구하면 되는데 이게 함수식이니까 여기다 대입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팔 에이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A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팔 에이예요. 근데 이게 y좌표인데 곧 세로의 길이이기도 하죠. 그래서 저것도 두 개, 에이비의 길이 더하기 씨디의 길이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팔 에이가 두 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십육 에이. 결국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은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십육 에이에다가 여기에다가 이거를 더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십육 해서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 플러스 십육으로 둘레의 길이가 나와요. 자, 그런데 이거를 우리, 우리 배운 적은 없지만 이차함수 표준형 형태처럼 한번 바꿔볼게요. 마이너스 이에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십육 이렇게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이에 a 마이너스 삼의 제곱으로 일단 완전 제곱식 나올 텐데 구, 이, 십팔, 마이너스 십팔이 더 들어왔으니까 플러스 십팔 플러스 십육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이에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삼십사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근데 이 식을 이제 잘 관찰을 해보면 완전 제곱식 앞에 여기 완전 제곱식 있죠? 마이너스 이가 곱해져 있어요. 즉 이게 완전 제곱식이 어떤 값이 생기면 마이너스 이까지 곱해주면서 음수의 값이 나오고 거기에다 삼십사를 더하는 이런 식인데 결국 이 값이 영이 되는 경우가 이 식 전체는 가장 큰 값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영이 돼야지 음수가 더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으니까 얘가 영이 되는 경우가 이 식 전체는 가장 큰 값이 나와요. 그래서 어, 가장 변의 길이가 긴 경우는 삼십사, 둘레의 길이가 긴 경우는 삼십사가 되겠고 그때 a 값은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삼이 되면 되죠. 그 a가 삼일 때 이 식이 영이 되면서 가장 둘레의 길이가 긴 삼십사라는 둘레의 길이가 나와요. 따라서 최대의 둘레의 길이가 나오는 경우는 a 값이 삼인 경우다. 자, a 값이 삼이 되면 다시 한번 봅시다. 아까 a점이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팔 에이로 됐으니까 a에다 삼을 대입하면 삼, 삼, 삼은 구, 마이너스 구, 삼, 팔, 이십사 더하니까 플러스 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둘레의 길이가 가장 긴 경우에 a점의 좌표는 삼 번 삼, 십오가 되겠습니다.